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난번에는 이제 테란 영상을 찍었었죠. 테란에는 어떤 건물이 있고 또 어떤 유닛이 있고 또 그러한 각 건물과 유닛들에는 어떤 특성이 있는지 그런 것들을 조금씩 천천히 한번 살펴봤는데, 어, 이번에는 프로토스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프로토스는 이 유닛들 하나하나가 굉장히 어, 강력하고요. 또 그런 만큼 그 한방 공격력에 있어서 매우 뛰어난 그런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만, 또 그런가 하면 어, 그 유닛들이 그만큼 너무 비싸고 생산 시간이 좀 길다는 그런 단점을 가지고 있는, 또 아주 되게 터프한 그런 남성적인 그런 종족이라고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이 이 프로토스로 많이 좀 시작을 해요. 아무래도 유닛 하나하나가 강하다 보니까 좀 더 조작이 쉬운 면이 있어서 많이들 그렇게 시작을 하는데, 자, 이번에 또 그 이 프로토스의 특성들을 하나씩 살펴봅시다. 역시나 그 테란과 마찬가지로 건물들을 좀 위주로 해서 그 각 건물들이 어떤 것이 있고 그 건물에서 어떤 유닛이 생산되고 그 유닛들은 어떤 능력을 가지고 있는지 이런 방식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는 테란의 command center가 있다면 프로토스에는 넥서스가 있습니다. 가장 이제 프로토스의 핵심 건물이고요. 어, 테란의 에스씨브이가 일을 하면 command center에 미네랄이나 가스를 넣듯이 프로토스의 probe가 여기 이 넥서스로 자원을 가져다 놓습니다. 자, 이 당연히 넥서스에서 일꾼인 probe 생산이 가능하고요. 자, 그리고 그 옆에 있는 pylon이라고 하는 어, 유-, 건물이 있어요. 이 약간 수정구 같이 생긴 크리스탈 같이 생겼는데 진짜 가장, 어, 프로토스 건물 중에 진짜 핵심 중에 또 핵심이라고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건물을 지으면 일단 인구수가 늘어나요. 인구수가 팔 늘어나고요. 하지만 그거보다 더 중요한 건 이 원 있죠. 프로토스는 넥서스와 pylon을 제외하면 이 pylon 안에 있는 요 공간에 건물을 지어야만 합니다. 보이시죠? 여기는 지을 수 없는데 여기는 지을 수 있는 거죠. 이런 식인 겁니다. 그래서 굉장히 중요해요. 인구수도 담당하고 있고 또 건물, 아, 건물도 이제 지을 수 있고. 자, 예외가 하나 더 있네요. 예, 가스는 가스통에 지어야 돼요. 네, 가스입니다. 이거는 가스를 이걸 짓고 캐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테란의 barrack같이 가장 기본적인 병력 생산 게이트웨이입니다. 가장 프로토스의 기본적인 병력 생산은 이 게이트웨이에서 이루어지게 되고요. zealot이라는 유닛을 소환할 수 있어요. 이 zealot이 처음 나오는 다른 종족의 저글링과 어, 마린에 비해서 좀 단일 개체로는 체력도 높고 공격력도 좋은 그런 모습을 가지고 있어서 좀 깡패라고 좀 많이 불립니다. 저도 사실 저그를 하지만 이 zealot에 좀 호되게 당하는 경험이 좀 많이 있어요. 그래서 일단 기본적으로 zealot을 뽑을 수 있고요.
그리고 게이트웨이를 지으면 이 Cybernetics Core라는 것을 지을 수 있습니다. Cybernetics Core를 지으면 어, 참고로 지금 고급 건물은 하나도 못 짓는데 Cybernetics Core라는 건물을 지으면 고급 건물을 지을 수 있게 되고요. 요 세 개. 그리고 게이트에선 Dragoon이라는 걸 소환할 수 있게 됩니다. 유명하죠, Dragoon. 예. 예, Zealot은 지상 공격만 가능하고요. 이 친구도 지상도 가능하고 공중도 가능합니다. 예, 다만 인공지능이 좀 낮은 게 많이 단점으로 거론되죠. 그리고 뭐 이속이 그렇게까지 빠른 편은 아니고요. 좀 둔한 느낌을 가지는 그런 유닛이에요. 자, 그리고 이 Cybernetics Core 맨 오른쪽 게 이 Dragoon의 사거리 개발이거든요. 여기까지 와야 원래 때리잖아요. 근데 업그레이드를 하면 여기서도 이렇게 때릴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Dragoon을 사용할 때는 이 사업이 반드시 필수라는 거 아셔야 되고요. 자, 아까도 말했지만 Cybernetics Core를 짓고 나면 고급 어, 건물들을 지을 수 있게 되는데, 일단 그 이전에 이 포지라고 하는 건물부터 먼저 볼게요. 게이트 옆에 있는 이 포지는 프로토스의 지상군 업그레이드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프로토스의 지상군 공격력, 방어, 방어력, 그리고 쉴드가 있어요. 프로토스는 또 특이하게도 이 파란색이 프로토스의 쉴드거든요. 그래서 먼저 때리면 이 쉴드가 먼저 깎이고 그 다음에 이렇게 쉴드가 먼저 깎이고 그 다음에 체력이 살아납니다. 아, 체, 체력이 깎입니다. 근데 쉴드는 차는데 체력은 더 이상 차지 않아요. 요런 특징을 좀 알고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 shield up도 가능하다. Shield up은 한, 그냥 무조건 세 번 업그레이드가 가능해요. 네. 네, 다른 거는 또 다른 건물들이 좀 필요하고요. Cybernetics Core에 있는 거는 공중 공격력 업그레이드입니다. 공중 공격력, 공중 방어력까지. 예, 공중 유닛들에 대한 업그레이드입니다. 또 이 포지를 지으면 캐논을 소환할 수가 있게 돼요. 캐논. 이 Photon Cannon은 어, 지, 지상 공격과 공중 공격이 다 가능한 프로토스의 유일한 방어 기지입니다. 이렇게 공격이 가능해요. 그리고 이 캐논은 detector 기능이 있습니다. 지난번 테란할 때 detector, Science Vessel 특히 얘기할 때 이야기를 했었는데, 요 캐논 근처에는 안 보이는 유닛이 와도 볼 수 있게 된다는 점, 그것을 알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수비에 굉장히 많이 사용이 됩니다. 그 다음 이제 이 기본 건물 중에 마지막으로 쉴드 배터리가 있는데, 이 쉴드 배터리는 자기 마나를 사용을 해서, 건물인데 마나가 있어요. 이 자기 건물을 자, 자기 마나를 소화, 소모를 해서, 죄송해요, 발음이 많이 꼬이네요. 이 쉴드를 회복시켜줍니다. 보이죠? 지금 깎인 쉴드가 회복되는 거.
하지만 역시나 쉴드는 회복되는데 체력은 회복되지 않는다는 점. 그래서 정말 다급하게 수비할 일이 있을 때 이 쉴드 배터리를 사용하는 경우도 종종 있기는 합니다. 많이 사용하진 않지만 종종 있을 수도 있, 있으니까 많이 아셨으면 좋겠고요. 다음에 이제 고급 건물로 갑시다. 이 Cybernetics Core를 지으면 고급 건물을 지을 수 있는데 맨 왼쪽에 있는 Robotics Facility부터 설명을 하자면, 자, 먼저 Robotics Facility를 지으면 셔틀을 뽑을 수 있습니다. 테란의 이제 그 dropship처럼 이 셔틀이라고 하는 수송 유닛을 뽑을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 흔히 말하는 빵 셔틀의 원조가 이 친구입니다. 우리가 빵 셔틀, 먼 셔틀, 먼 셔틀 뭐 이렇게 얘기를 할 때 그 셔틀이 바로 이 셔틀입니다. 네, 뭐 별로 좋은 얘기는 아닌데요. <laughs> 어쨌든 이렇게 셔틀을 먼저, 제일 먼저 뽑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 Robotics Facility를 소환하면 요 아래 세로로 이 두 건물을 더 지을 수 있게 됩니다. 먼저 Robotics Support Bay라고 하는 걸 지으면, 자, 그리고 특이한 거는 테란은 건물을 지을 때 그 건물 옆에 일꾼이 반드시 붙어서 계속 지어야 되는데 프로토스는 건물을 지어도 바로 움직일 수 있다는 그런 특이한 점이 있어요. 좀 장점이죠. 그래서 자원 채취가 좋다는 거. 자, 이 건물을 지으면 리버를 뽑을 수가 있습니다. 이 리버는 공격이 처음엔 안 돼요. 요 scarab이라고 하는 걸 생산을 해야 됩니다. 이 생산을 하면 그때 공격을 할 수 있어요. 근데 이 공격 하나하나가 좀 강력합니다. 기본 공격력이 백이나 돼요, 무려. 근데 그걸 더 올려줄 수 있습니다. 요 업그레이드를 하면 백이십오가 돼요. 굉장히 강력하죠. 예, 보이시죠? 굉장히 데미지가 많이 들어가는 거. 단점은 꼭 이 scarab을 소환해야 된다는 거, 그리고 이동 속도가 굉장히 느리다는 거. 그래서 보통 이 셔틀과 함께 사용을 많이 합니다. 이 셔틀의 속도를 증가해 줄 수 있는 게 이 맨 오른쪽인데, 일단 그 이전에 기본적으로 scarab을 다섯 발씩 채울 수 있어요, 리버가. 근데 요 리버의 수용력을 증가하는 가운데에 있는 거를 업그레이드를 하게 되면 scarab을 열 개까지 보존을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아까 말했다시피 맨 오른쪽 걸 개발하면 셔틀이 아까보다 훨씬 빨라졌죠. 다만 가속도가 좀 필요하다는 점은 미리 말씀해 드립니다. 네, 좀 가속이 돼야지 빨라져요. 네, 그런 특징이 있고요. 다음에 이 Robot Support Bay 밑에 있는 Observatory를 만들면 옵저버라는 유닛을 뽑을 수 있습니다. 이 observer는 detector 기능을 가지고 있는 친구고요. 다만 어떤 공격이나 다른 그 외의 행동을 취할 수 있지는 않아요. 그래서 보통 생, 생산을 해서 기본적으로 은신 효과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제 맵에 뿌려서 정찰을 한다거나 상대편 기지를 본다거나 또 자기 한방병력에 항상 붙여놔서 상대방이 이제 그 안 보이는 유닛을 가지고 있어도 대처를 할 수 있게끔 그렇게 만듭니다. 그 중에서도 이제 이 observatory에서 observer와 관련된 또 업그레이드가 가능한데, 왼쪽 거는 옵저버의 이동 속도를 더 빠르게 만들어주고요. 오른쪽 거는 자, 지금 맵 잘 보세요. 옵저버의 시야 범위를 늘리면 더 늘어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 늘어났나요? 제가 제가 잘 보세요라고 해놓고 제가 잘 안 봤네요. <laughs> 네, 어쨌든 네, observatory 이렇게 옵저버의 시야 범위를 늘려주는 업그레이드도 있다. 이렇게 여기까지가 또 이 로보틱스에서 나오는 유닛들이고요. 그 다음에 Stargate라는 걸 봅시다. Stargate. 이 Stargate는 이제 프로토스의 공중을 생산하는 곳이에요. 그러니까 공중 유닛을 생산할 수 있는 건물인데, 그러니까 프로토스의 지상 병력은 다 게이트에서 나오고 공중 유닛은 다 이 Stargate에서 나온다고 보면 돼요. 리버만 특수하게 여기서 나오는 거고 로보틱스에서 나오는 거고. 자, 여기서는 기본적으로 스카웃과 Corsair라는 유닛을 뽑을 수 있습니다. 스카웃 지금은 빨리 나오지만 굉장히 어, 생산 속도도 느리고 그리고 가성비가 조금 많이 안 좋은 유닛이라 자주 사용하지는 않아요. 그래서 좀 절망스러운 지상 공격력을 가지고 있고요. 다만 공중 공격력은 좀 세기는 한데 예, 네, 효율은 좀 많이 떨어서 잘 쓰지는 않아요. 어, 이 Stargate를 지으면 Fleet Beacon이라고 하는 걸 지을 수 있는데, 이 Fleet Beacon을 지으면 스카웃 관련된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 스카웃 시야 범위 증가하는 건 아까 보셔서 알겠지만 시야 범위가 늘어나는 거고, 스카웃의 이동 속도도 늘려줄 수 있어요. 아까보다 훨씬 빨라지죠. 네. 자, 그리고 두 번째로 이 Corsair라는 걸 뽑을 수 있는데, 이 Corsair는 공중 공격이 가능합니다. 다만 프로토스의 제공권을, 제공권을 차지하는데 굉장히 중요한 그런 유닛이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공격 속도가 꽤나 빨라서, 그리고 또 스플래시 데미지가 또 들어가요. 이 Corsair도. 지난번에 스플래시 데미지에 대해서 설명을 했죠. 네, 이렇게 유닛이 뭉쳐있을 때 공격을 하면 이제 여러 유닛들이 한꺼번에 받는 데미지를 받는 그런 것들에 대해서 스플래시 데미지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이제 요 리버의 Scarab과 같이 Corsair의 공격도 그런 스플래시 데미지가 기본적으로 있습니다. 그리고 이 친구도 Fleet Beacon에서 웹이라고 하는 거를 개발할 수 있는데요. 굉장히 독특해요. 옆에는 마나 개발이니까 그냥 해둘게요. 이 웹을 사용을 하면 유닛이 공격을 못합니다. 이 웹 안에서는.
보세요. 그죠? 공격을 못하죠. 원래 이렇게 공격을 하고 있는 애도 웹을 씌우면 공격을 못하는 거죠. 건물이든 또 지상병력이든. 근데 이 웹 바깥으로 나가면 이제 쓸 수 있게 되는 거죠. 자, 여기서 못 쓰는데 나와서 쏘면 쏠 수 있게 되는 거죠. 예, 요런 웹이라고 하는 그런 기술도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Corsair 그리고 스카웃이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 요 Fleet Beacon을 지으면 또 이제 지난번에 테란의 최종 테크 유닛이 battlecruiser였잖아요. 여기서는 이제 최종 테크 유닛인 캐리어를 뽑을 수 있게 됩니다. 캐리어. 근데 캐리어도 리버랑 똑같아요. 처음 나오면 공격을 못해요. Interceptor라는 걸 생산을 해야 됩니다. 원래 이제 Interceptor를 네 개까지 채울 수 있어요. 각 공격력이 이제 어 육인 그런 이 날파리들을 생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캐리어가 직접 공격한다기보단 이 Interceptor들이 날아다니면서 이제 공격을 하는 거예요. 상대하는 입장에서는 이 Interceptor들을 떨어뜨리기보다는 사실 이 캐리어의 본체를 공격하려고 하는데요. Interceptor가 죽으면 다시 재생산이 가능해지고요. 다만 어, 캐리어 본체가 터지면 이 바깥에 날아다니던 Interceptor도 다 동시에 같이 터지게 됩니다. 그리고 이 Fleet Beacon에서 요 캐리어 수용력을 증가하게 되면 리버가 Scarab이 다섯 개에서 열 개로 늘어나는 것처럼 캐리어도 Interceptor를 여덟 개까지 수납이 가능해집니다. 그러면 아무래도 공격 속도, 공격력이 아예 달라지겠죠. 자, 아까 네 개만 나왔는데 지금은 이제 이렇게 여덟 개가 나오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캐리어가 많이 모여서 이렇게 여러 공격을 하게 되면, 여러 Interceptor들이 한꺼번에 공격을 하게 되면 엄청난 그런 공격력을 자랑할 수 있겠죠. 체력도 많은 편이고 프로토스의 최종 테크가 바로 이 친구입니다. 자, 그 다음에 Citadel of Adun이라는 걸 지을 수 있어요. 자, 이제는 잠깐 다시 게이트 건물로 돌아가게 되는데, 지금 게이트에 보면 생산이 안 되는 유닛들이 있잖아요. 자, 일단은 Citadel of Adun을 먼저 지어야 합니다. 이 Citadel of Adun에는 Zealot의 속업이 있어요. Zealot이 원래 조금 아장아장 귀엽게 걸어다니는데 얘가 이속을 누르면 굉장히 터프하고 무섭게 막, 막, 막 엄청 무섭게 걸어다니죠. 척척척척척 하면서. 예. 뭐 공속이 빨라지거나 이러지는 않고요. 그냥 이속만 빨라집니다. 자, 이런 어, Zealot 속업이 이 Citadel of Adun에서 이루어진다라는 걸 알면 되겠고요. 이 친구를 지으면 이제 이 Templar Archive를 지을 수 있습니다. Templar Archive는 이 Templar 두 개를 생산할 수 있게 만들어 줍니다. 또 하나 더. 업그레이드가 안 되는데 Templar Archive를 지어야 이, 삼 업이 가능해요. 공중공격도 마찬가지예요. Templar Archive가 있어야 이, 삼 업이 다 가능해집니다. 자, 그리고 이제 뽑아봅시다. 유닛들을. 어, pylon이 필요하대요. 이렇게.
자, pylon이 인구수를 책임져 줍니다. 아, 그리고 아까 얘기 안 했는데 nexus도 인구수를 늘려줍니다. 테란의 그 command center처럼. Nexus는 네, 구를 늘려줍니다. 테란 command는 십을 늘려줬잖아요. Nexus는 구를 늘려준다는 점 알려드리고요. 그 다음에 자, Templar Archive를 지으면 이 친, 이, 지으면 이 친구들이 나온, 나, 뽑을 수 있습니다. 이 친구들을. 자, Dark Templar 공격력이, 기본 공격력이 무려 사십입니다. 공격력이 굉장히 높아요. 이 유닛들. 그리고 기본적으로 투명하죠. 기본적으로 은신을 가지고 나오는 이제 다소 짜증나는 그런 유닛이에요. 공격력도 굉장히 높고, 그래서 뭐 상대방 기지에 몰래 들어가서 일꾼을 썬다거나 약간 그런 식으로들 활용을 많이 하는데, 이렇게 강력한 Dark Templar 생산이 가능해지고요. 다음, 이 프로토스의 특징 중에 하나가 이제 마법 유닛들이 굉장히 다채롭고 좋다, 그런 스킬들이 되게 좋다라는 게 있는데, 그 중에 이, 이 High Templar가 가지고 있는 스킬들이 굉장히 강력합니다. 여기 Psionic Storm이라는 게 있는데, 여러분들 많이 보셨을 이 번개, 이걸 Psionic Storm이라고 합니다. 이게 어떻게 되냐면 이 안에 있으면 이렇게 데미지가 계속 정속, 계속 들어가는 거예요. 근데 한 기만 맞지 않겠죠? 스플래시 데미지처럼 여러 기가 이 범위 안에 있으면 여러 기가 이제 스톰에 당하게 되어 있습니다. Hallucination이라는 어, 스킬이 있어요. 이건 뭐냐면 요렇게 가짜를 생산합니다. 공격도 가능하고요. 다만 데미지는 안 들어가요. 공격력은 없어요. 예. 그리고 죽을 때 요렇게 사라집니다. 네, 재밌죠? 네, 요런 걸 이용해서 여러 가지의 어떤 전술들을 프로 선수들이 좀 보여주기도 했었어요. 요런 Hallucination 그리고 Psionic Storm이 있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이 두 기를 합체가 가능합니다. 그럼 아칸이라는 강력한 유닛이 돼요. 지상과 어, 공중 공격이 다 가능은 한데 팔이 조금 짧긴 해요. 이 친구도 약간의 스플래시 데미지가 있고요. 이렇게 딱 붙어있으면 때렸을 때 들어가고요. 지금 같은 팀이라 안 들어가는 거고. 예. 그리고 이 친구도 공격, 기본 공격력 강하고 그리고 공속도 좀 빠른 편이라서 어, 굉장히 많이 사용되고 있는 그런 친구입니다. 아칸 굉장히 강력하고 뭔가 좀 되게 멋있게 생겼죠. High Templar 두 개를 합치면 이렇게 아칸이 될 수 있습니다. 예. 뭐 High Templar 에, 그 마나 업그레이드 하는 거고요. 그리고 이 Dark Templar 두 개를 합체를 하면 Dark Archon이라는 유닛이 돼요. 얘는 아콘, 얘는 Dark Archon. 예, 아칸, Dark Archon. 이 친구는 뭐냐면 그 이제 공격 유닛은 없어졌어요. 공격력이 그렇게 셌던 친구인데 공격력이 없어졌어요. 공격을 못하고 대신 그에 어, 못지않은 강력한 이제 스킬들을 가지게 되는데, 먼저는 피드백이라는 게 있어요. 지금 보면은 마나가 이백오십이잖아요. 이 상대방이 가지고 있는 마나만큼 그 친구를 공격을 합니다. 자, 지금 육십삼이죠? 예, 그만큼 딱 데미지가 들어가요. 그리고 마나도 영으로 만들고요. 그래서, 어, 사거리도 짧지 않은 편이고 굉장히 유용한 기술이고요. 상대방과 후반에 이제 싸움을 하게 되면 굉장히 유용한 기술이고요. 그리고 이 Templar Archive에서 마인드 컨트롤이라는 걸 업그레이드 할 수 있습니다. 아마 이건 많이 아실 거예요. 근데 제가 지금 여기서, 어, 여기선 보여드릴 수가 없는데 쉽게 얘기해서 그냥 적군 유닛 하나를 뺏어올 수 있습니다. 이게 만약에 적 아칸이면 마인드 컨트롤을 해서 이 유닛을 내 걸로 가져올 수 있는 거죠. 이건 다른 종족이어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옛날에 어릴 때 많이 했던 게 이제 프로, 프로토스로 다크아칸을 해서 저그 유닛을, 저그의 드론을 혹은 테란의 에스씨브이를 이제 마인드 컨트롤로 뺏어서 새롭게 막 여러 종족을 한꺼번에 운영하는 그런 어떤 재밌는 일들도 많이 했었죠. 그래서 상대방의 특히나 고급 유닛들을 만약에 뺏을 수 있다면 그것만큼 또 좋은 일은 없을 겁니다. 이런 마인드 컨트롤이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그다음에 Maelstrom, 뭐 마일스트롬, Maelstrom 뭐 이렇게 부르는데 이것도 업그레이드가 가능해요. 옆에는 마나 늘리는 거니까 또 아시면 좋고. 자, 이거는 생체 유닛들에게만 먹힙니다. 요 dragoon에게는 안 먹혀요. 예. 뭐냐면 못 움직이게 가두는 거예요. 요렇게. 요렇게 일정 범위 안에 있는 적을 못 움직이게 가두고 삼, 사, 오, 예, 한 오 초 정도? 네, 오 초인가 육 초인가 오 초 정도로 알고 있는데 한번 세볼까요? 자, 지금 오십 초에 딱 걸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초, 칠 초에서 팔 초 정도? 오, 제 생각보다 되게 기네요. 네, 어쨌든 그렇게 딱 걸린다는 거. 네, 요런 Maelstrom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많이들 또 콤보로도 많이 사용을 해요. 가둬놓고 뿌려. 이제 이런 식으로. 네, 요렇게 진짜 효과적인 마법 유닛들이 있다, 프로토스에는. 근데 더 여기에 끝나지 않았어요. 더 고급 마법 유닛들이 있습니다. 자, 이 Templar Archive를 지으면 여기 맨 끝에 있는 Arbiter Tribunal이라는 걸 지을 수 있는데 Tribunal로 돼 있네요. 얘를 뽑으면 Arbiter라는 유닛을 이 Stargate에서 뽑을 수 있게 돼요. 그러면 이 Arbiter는 기본 능력부터가 좀 사기입니다. 우리 팀을 은신을 시켜줘요. 이렇게 네, 일정 거리 안에 있는 우리 팀을 은신을 시켜줍니다. 와, 이런 사기 유닛이 있어요. 네, 이런 Arbiter 있고요. 자, 업그레이드가 가능하죠. 또 일단 요거 맨 끝에 거는 마나 업그레이드예요. 그냥, 그냥 그런 게 있다는 것만 아시고. 자, 리콜이라는 게 있습니다. 뭐냐면 Arbiter가 있는 곳으로 우리 팀을 불러오는 거예요. 이렇게요. 예, 그러니까 이 Arbiter로 상대팀 기지에 들어가서 거기서 기습적으로 한 아비터 두 기 정도가 가서 기습적으로 내 병력을 리콜해버리면 꼭 다수의 셔틀이 필요하지 않더라도 한 방에 다수의 유닛들을 가져올 수가 있는 거죠. 심지어 이렇게 뭐 언덕 너머로도 데려올 수 있고요. 네, 요런 게 있다. 다음에 Stasis Field라는 게 있습니다. 이거 역시 굉장히 강력한 마법인데요. Stasis Field가 뭐냐면 상대방을 일정 범위 안에 있는 유닛을 얼리는 겁니다. 당연히 아군도 얼어요. 단 얼린 유닛을 공격할 수는 없고요. 그래서 상대의 유닛을 일정 부분을 얼려서 나머지 이제 얼어지지 않는 유닛들을 격파하고 추후에 언 유닛이 녹을 때 또 다시 처리를 하는 그런 식의 각개격파를 하는데 이제 많이 사용을 합니다. 네, 뭐 여기까지 이 정도면은 프로토스의 모든 건물과 유닛에 대해서 설명을 한 것 같고요. 자, 이제 그러면 저그 하나 남았네요. 추후에 또 저그 영상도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